기역은 어때? 보자마자 루트 2 집어넣으면 f에다 루트 2 집어넣으면 가우스 2잖아. 그지?
네.
이 g에다가 루트 2 넣으면 가우스 루트 2의 제곱. 가우스 2는 얼마야? 그냥 2지?
네.
네.
가우스 루트 2는 얼마야? 1이지?
네.
네.
1에 제곱하면 1. 그러니까 이건 되네. 기역은. 맞아? 그 다음에 x가 정수이면 제곱에 x제곱도 뭐가 돼?
네.
이것도 그냥 정수지.
네.
맞지? X가 정수이면 제곱도 정수니까 무슨 얘기냐면 x가 정수이면 이 아이고 x제곱의 가우스 했는데 x제곱도 정수니까 나올 때 어떻게 나와? 그냥 x제곱으로 나오겠지?
네.
맞아? 그러면 이때 가우스 x는 그냥 뭐야? 얘가 정수니까 x가 정수니까 가우스 해봤자 그냥 x가 나오지. 그지?
네.
그러니까 fx는 x제곱이고 gx는 이 가우스 x가 그냥 x니까 역시 x의 제곱이고 그러니까 둘은 지금 같은 거네. 그러니까 니은도 성립하겠다. 이해돼?
네.
근데 디귿은 뭐냐? 그러면 디귿은 이거를 만족시키면 둘이 같다라는 걸 만족시키면 가우스 x제곱의 가우스하고 뭐 가우스 x의 제곱하고 이거를 만족시키면 항상 얘가 정수가 되겠는가 이거네. X에다가 정수 아니어도 되는 거 맞네. 그지? 예를 들면 x에다가 뭐 3분의 1? 3분의 1 넣으면 이건 뭐가 돼? 가우스 9분의 1이니까 얼마야? 제곱하면 9분의 1이니까 9분의 1의 가우스는 얼마? 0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가우스 3분의 1도 0이니까 0에 제곱하면 0. 둘이 같지?
네.
같지만 그 x가 정수는 아니잖아. 그지? 이런 반례가 있네. 반례가 수두룩하게 많다 이거지. 디귿은 될 수 없다. 따라서 아마 기역 니은이 되나 보지 답이. 이해됐어?